안녕하세요, 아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모르는 물건 설명하기입니다.
오.
작은 안타깝게도 소리는 딱 조금
아, 소리가 안 나요?
아까 하루에 하나 드신다라고 하셨는데 양이 한 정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얼렁뚱땅 쇼호스트 안양인입니다.
쇼호스트 보조할 박지연이라고 합니다.
너 왜 보던 거야? 이 물건은 여자한테 너무 좋아요.
여자한테 좋죠.
오,
여자한테 너무 좋아요.
여자한테 좋죠.
오.
이거에 대한 장점은 우리 영희쌤이 너무 잘 알죠.
아, 맞아요. 제가 이걸 너무너무 애정해요. <laughs> 너무 애정을 하는데.
그거 왜 애정하는 거예요, 이거를?
아, 이게 사용감이 너무 좋아.
사용.
사용감이.
사용감이 너무너무 좋은데, 아, 지연쌤도 같이 써봤거든요. 근데 저보다는 지연쌤이 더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
자꾸 책임 회피만 이렇게. 아.
아니, 이게 물건에 대한 설명이 거의 안 나왔어.
그래서, 지연쌤 해봐봐.
이걸 이제 뭐 만족감 이런 걸 떠나서 저희 새해 아닙니까? 이번에 붉은 말?
붉은
붉은 말에 해.
붉은 말의 해에 이걸 이제 정말 소중히 생각하는
그럼 이제 주 연령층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연령층, 중년층 여성분들, 저희
굉장히
어.
아까 교수님들 강추.
아, 교수.
뭐 아침 저녁 상관없이 그냥 막 쓰시면 돼요.
오,
편할 때.
근데 저는 밤에 사용하는 게 좀 더 좋았던 것 같다.
상관없이 막. 밤에 사용하는 게 좀 더 좋다.
좀 더 밤에 사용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
뭐길래
그럼 혹시 밤에 사용했을 때 좀 더 좋은 이유가 있을까요, 얘를?
<laughs> 좀 더 피부에 흡수가 잘 된다?
흡수가 잘 된다.
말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 이거.
말이 되나?
<laughs> 말이 되나?
그치. 일단 피부랑 엮는다, 이거를.
그게 더 문제야. 그게 더 문제야.
그러면 앞으로 나오셔서 물건 한번 봐보실까요?
너 먼저 가. 너 먼저 가봐.
내가 먼저 봐? 그럼 내 리액션을 보고 그걸 해. 아이씨. 야, 우리 교수님한테 드려야 돼.
좋다.
아, 근데 이거.
저 봐도 돼요?
네, 근데 막 말이 안 되는 거 그지? <laughs> 교수님들한테 왜 이래?
아니, 이게 어떻게 피부에 흡수가 돼요?
아니, 뭐, 이너 뷰티지.
네, 정답은 사료였습니다.
그렇죠. 아,
교수님한테 우리 개설해줘야 되는 거야?
학과장님 드릴래.
학과장님한테 개설해줘야 돼?
저랑 같이 나가실까요?
아, 예, 예.
저 혼자 하게. 눈 감아주세요.
눈 감아주세요.
눈 감으세요.
아, 좀 뒤돌자, 뒤돌자.
오.
오, 좋은데?
뭔가,
괜찮아, 뭐? 야, 우리보다 낫다, 야.
그니까 우리보다 나은데?
뭔가 좀 찬웅 선배랑 어울리는데?
<laughs> 맞아.
확실히 어울려.
찰떡이야.
남자는 저거.
그렇지.
어, 맞지? 남자, 그 남자는 저거지.
남자는 저거지. 남자는 저거지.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 나온 물건을 다 팔 자신이 있는 김 다 팔아제껴입니다.
<laughs>
경건하다.
안녕하십니까. 홈쇼핑 쇼호스트 1등을 맡고 있는 강신주입니다.
<laughs>
집에 하나씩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저희가 오늘 또 1+1 행사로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 많이 해.
시간이 얼마, 여기 보이십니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마감 임박. 지금.
마감 임박.
정말 찬웅 선배는 요걸 어떨 때 좀 사용해 보셨나요?
전 일어나자마자 사용하죠.
<laughs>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혹시?
일어나자마자. 막 찌뿌둥한 그럴 때 이런 거를 한 번씩 한 번씩 사용해 줍니다.
약간 도움을 어떻게 좀 많이 받아요?
일단 뭐 사용하면 바로 개운해지던데요. 어? 이렇게 좋아한다고? 전 너무 개운하고 이게 없으면 하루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세요? 정말 추천해요?
아, 그럼요. 아니, 추천뿐만 아니라 저는 지인에게 선물도, 제 친구들에게 선물했을 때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어,
아, 이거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선물하셨을 때.
근데 이게 원료에 따라서 가격대가 천차만별입니다.
맞긴 해.
오.
근데 이게 뭐 스페인, 독일 이런 분보다는 그래도 또 동양인에 맞는 한국 원료를 사용한 것이기 때문에.
맞긴 해. 맞긴 해. 어,
왜 이렇게 좋아하지? <laughs>
저는 한 3만 원대로 샀던 것 같아요.
3만 원 정도.
못 사게 잘 샀네.
한국 원료. 근데 지금 3만 원대지만 내일이 됐다? 얼마나 뛸지 모릅니다.
어, 맞긴 해.
이거 너무 장단
맞긴 해, 맞긴 해.
오늘 구매하셔야 됩니다.
<laughs> 맞긴 해, 맞긴 해.
오늘 구매하세요.
이거 커스텀 가능하다던데, 이거 약간 어떤 식으로 커스텀 하세요?
커스텀이 가능하다고요?
컬러라던가.
약간 스타일이라든가.
저는 딱 네 글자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입맛대로.
입맛.
네, 딱 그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핑크색으로 커스텀 한 적이 있습니다.
오.
분홍색으로.
아, 베이직 하시네요?
네.
베이직.
매우
네,
매우 베이직.
베이직.
핑크가 베이직인데 나 매일 아침 쓴다고 한 거야? <laughs> 핑크, 오케이.
남자 핑크지.
남자는 핑크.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봐도 될까요?
아, 그럼
네.
네.
우리도 진주 먼저 보자.
오케이.
어?
아, 즐겨 쓰시는 거죠?
저 두 개
네, 진짜 상남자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상남자 아니고 저거 못 써.
상남자야.
저 오늘 아침에도 때문에.
저 되게 잘한 것 같은데요?
너무 잘했어요.
아,
아, 네, 저희 집 실제로 하나 있어요.
너무 잘했어요, 근데.
네.
나 이거
이것도 핑크색이네.
이거 아다리가 맞았어요.
주변 내 군사학과 2, 3학번 남자애들 다 바비 인형 갖고 놀아.
나 언니 핑크 얘기했을 때 깜짝 놀랐어.
이상 1등 쇼호스트였습니다.
9대 열중쉬어. 김 다 팔아제끼였습니다.
1등 답다.
아.
1등 답다.
아니, 야, 이거 찬웅 선배랑 잘 어울린다며.
뭔가 좀 찬웅 선배랑 어울리는데.
보니까 우리보다 나은데?
너 끝나고 나 좀 봐.
끝나고 나 좀 봐.
바비 인형 갖고 같이 인형놀이 하자.
아.
아, 아,
이 상당히 아리까리한데?
네, 반갑습니다.
응.
저 이제 외할머니 때부터 13년, 아니, 3대가 이제 방문 판매를 하고 있는 조이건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거 진짜예요.
아,
이제 외할머니 실제로 좀 승부수를 던져보자면 저는 요거를 네, 매일 한 개씩 먹고요.
먹는다고요?
<laughs> 먹는 건 아니군요.
아, 뭐 먹을 수 있지.
비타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먹으면 어떤 효능이 있는데요?
사람이 상쾌해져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이 좀 요거에 의해서 사람이
너무하다. 그럼 이 상품을 드신다고 하셨는데 언제 주로 드시나요?
네. 저요. 밥 먹고 나서 하나씩 있고.
밥 먹고 나서 하나씩?
후식 <laughs> 개념이네.
후식으로.
디저트네.
<laughs> 이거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예, 아까 하루에 하나 드신다라고 하셨는데 양이 한정되어 있는데
네. 이거 알죠? 약간 그 대파 뿌리 자르고 물에 넣어두면 다시 자라는 것처럼.
다시 자란다.
<laughs> 아니, 다시 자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아, 자체 번식이 가능하시단 말씀이시죠,
그 관리만 제대로 하면 가능합니다.
좋은데?
알죠? 음악 한 번씩 곡 들려주고 이제 좋은 말 좋은 양파 마냥 넌 착한 아이야 이제
아,
아.
한 마씩 해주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소리도 나나요? 좋아하면?
아, 안타깝게도 소리는 딱히 안 납니다.
아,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나요?
아니, 조금 소극적인 친구여가지고.
소리가 아니고. 아,
그건 올리고 공개할까요?
하나, 둘, 셋!
둘.
아, 뭐야? 아니, 관리.
저기 있는 과일을 먹는 줄 알았어.
과일이잖아요, 과일.
또 자라나고.
야,
오.
오.
근데 이거
저거랑 뭐가 있다.
그거라.
그것과 뭐 연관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에서 다 흔히 쓰이는 게 아니라 소수 인원들만,
혹시 어떤 소수의 집단이 좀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나요?
일단 부유한 계층이 좀 많이 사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유한 계층.
좀 자본이 어느 정도 따라와줘야 되고, 자본이 있는 분들 중에서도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이 일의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있을 때 어때? 일의 효율이 얼마 정도 좀 증가할까요?
이제 일의 효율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정서적 안정감, 왜냐면 엄청 바쁘시기 때문에 또 적재적소에 알맞는 아이템들이 필요한데 그 적재적소에 알맞는 아이템이 저 다 못 팔아봤어가 소개하는 이 제품인 것입니다.
아, 정수도 안정감.
호스트님께서는 이걸 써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도 나름 벌기 때문에
오.
네, 아무래도 소모품인지라 자주는 못 씁니다. 그래서 분기별로 한 번씩 사용하고 있습니다.
분기별로 한 번씩.
분기별로 한 번씩.
예, 좀 워낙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제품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좀 더 버십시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저희 색상도 다양하게 있나요?
색상이 다양하게 있다고요? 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네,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죠.
고무장갑.
아, 진짜 고 상류층들만.
고무장갑? 이거 상류층이 사용하시는 상류층이. 5분이죠. 솔선수범해서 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또 대한민국 국가 경제가 살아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 저 아까 조수에서 승진했어요.
와.
제가 이제 조수가 됐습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조수를 데리고 한번 팔아보려고 하는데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제품을 가져와봤어요.
오.
다용도.
저희 조수한테 이걸 직접 실험해봤거든요.
아.
그래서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가히 말씀드리건데 요거를 연인한테 주면 그냥 끝장입니다.
관계가 끝인 건가요? 아니면 정말 이게 증진되는 건가요?
네, 완전 좋아진다. 그냥 부부가 될 수 있다.
부부가 될 수 있다.
부부까지.
그냥 프로포즈 할 때 이거 주면.
그럼 본인은 이걸 주는 여자가 이상형입니까?
아, 당연합니다.
그럼 이 상품의 용도가 뭔가요?
네, 정말 많은 상황에서 쓸 수 있습니다. 뭐 주방에서 쓸 수 있고요. 네, 뭐 거실에서 할 거 없을 때 그냥 이거 한번
주방에서.
오.
써볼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오.
언제든
언제든.
오, 말이 되긴 해.
언제든 쓸 수 있죠.
<laughs> 제가 알기로 이거 크기가 좀 다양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큰 거는 좀 보관을 좀 어떻게 하시는지.
접어지죠. 이렇게
아.
접어서
아,
접어지고.
햇볕에 데이지 않게 암실에 보관하면 됩니다.
아, 수납이 너무 좋네.
그럼요.
암실에.
수납 다 어디든 좁은데 어디든 쑤셔 넣을 수 있죠.
좀 힘이 필요한 것 같긴 하고.
<laughs> 힘이 필요하다고요?
구길 수 있다고요?
원상복구가 되나요?
조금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오.
이거 원래 고가예요. 고가인데
고가인데.
다 고가래.
여기서 구매하시면
다 고가래, 다 고가래.
3만 원 정도 맞춰드릴게요.
3만 원.
싼데?
맞아요.
싼데?
꼭 사야겠다.
저 꼭 사야겠어.
한번 결과를 봐보시죠.
봐주시죠.
프로포즈를.
프로포즈까지 받을 수 있는 물건.
자, 봐요, 봐요.
봐도 되네. 뭐야 이거?
한번 접어보시죠.
한번 들어보시죠.
접어보시죠.
제가 이거 좋은 걸 보여주시면 다 사실 거예요.
안 사요.
네, 충분히 가격대 딱.
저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죄송.
<laughs> 잠깐만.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다.
이현이가 좋아하는 거?
저 진짜 이거 진짜 좋아해요.
아니, 믿을 수 없어. 진짜 저희 학과에서 이런 물건 너무 잘 판다고 소문이 난 강신주입니다.
<laughs> 이걸 잘 팔아요.
아니, 뭐 여러 물품들을 잘 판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아,
이번에 너무 대선배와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생각보다 이름이 더 맞추는데.
다 팔아 제껴를 제낄 전 제껴버려입니다. 저희가 공장장님이랑 너무 치열하게 싸웠어. 이거를 판매하기 위해서.
이거를 판매해요.
공부다.
공부해, 해외 공부해요, 이거.
공부다.
<laughs> 저희가 홈쇼핑에 내놓기 위해서.
네, 이 원재료가 너무 비싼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여기에서 주문 주셔야지 가능한 거예요.
아, 왜 다 나 따라하냐고.
이 아이한테도 좋아요?
아이한테는 조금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어른은 괜찮아요?
어른은 뭐 몇몇 분들은 괜찮지 않을까.
근데
혹시 이거 여기서 누구 한 명 추천해주면
이건 학생이
큰일 났다.
어울리는 듯한.
어머니 먼저 갑니다.
이거 넌 꼭 사야겠다.
아, 근데
이거 다들 사용해보신 거예요?
그리고 요즘 당연하죠.
근데 저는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아유.
판매자가 안 해봤어요.
왜 안 해보셨죠?
왜냐면 여러분들께 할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제 기회까지 드리는 겁니다.
와.
아, 그러면
아, 하나라도 아끼겠다.
다 관리하는 시대.
제가 봤을 때 약간 마진을 남기겠다는 조금 검은 속내가 보이는데.
여기서만 30% 할인입니다.
아, 그래서 나 따라하냐고. 그럼 영인 학생은 사용해봤을 때 사용감이 어땠나요?
아, 또 요즘 관리 시대 아닙니까? 저가 이렇게 화장도 안 하고 나오고 꼬질꼬질하게 나왔지만 <laughs> 또 관리를 하는 여자 아닙니까?
예.
이걸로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잠시만요. 저희 생각하는 게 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요.
네?
아니.
작전에 들어갔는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어차피 질문 이제 한두 개만 할 건데 이거.
자동차, 비행기 뭐 이런 거 생각했어. 내가 애기가 안 돼.
나는 잘 피해간다.
누구나 질 법한 멘트를 치셔야 돼요.
관리 못해요, 이거. <laughs> 이거 관리 안 돼요.
<laughs> 이걸로 관리 안 돼요?
관리하는 용품은 아니에요.
관리, 제가 잘못 말했어요.
가족이나 친구들 중에 딱 이 사람한테만큼 내가 이걸 꼭 주고 싶다는 사람이 있나요? 이걸?
아, 저는 사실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한테 이걸 주면서 사이좋게 지내보자.
아니, 이거 봤죠?
<laughs> 아니, 사이좋게 지내보자를 이걸 주면서.
와, 돈 같은 거 아니야?
사이좋게 지내보자.
오.
개선을 하고 싶네요.
이걸로 개선.
아.
가능할 수도.
근데 진짜 그 친구가 이걸 받으면 다시는 진주 학생한테 잘못을 할 것 같지가 않아요.
맞아요.
다시는.
그 정도라고?
확실해요. 아, 이거 확실한 경고구나.
예.
나 먼저 볼까요?
조스 먼저 보세요.
네, 조스 먼저.
그렇죠. 친구가 절대
절대 언니 말에
맞아요.
다시는
속아있지 않을 것 같아요.
절대.
총, 칼, 뭐 이런 거요. 봐도 되나요?
예.
보세요.
언니 암살이 꿈이었어?
그래서 자기는 안 썼대.
그러니까 자기는 안 썼대.
저 정말 1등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뭐 친구들끼리 간단하게 하기 좋은 게임인 것 같으니까 보시는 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물건이 있는데요. 공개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
바겐세일.
바겐세일.
여기서만.
<laughs> 여기서만 초특가.
지금 바로 마감 임박.
<laughs> 전화 주세요.